제가 자료 찾았다 그랬잖아. 그지? 어, 이거 예전에 우리가 그 두산 에너빌리티를 세게 할 때, 그 뭐 또 지금 특별한 거 없어. 그냥 우리 가만 갖고 있으면 돼. 그리고 원전 쪽 라인의 어, 자료야. 그죠? 음, 이게 어, 이 당시에, 그죠? 어, 지금 웨스팅하우스, 어? 웨스팅하우스와 관련된 잘 보세요. 지분 구조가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그 캐나다 사모펀드 브룩필, 브룩필드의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캐나다 우라늄 업체 카메코가 사십구 퍼센트를 갖고 있다고. 그래서 어, 캐나다 기업이지, 캐나다 기업. 음? 그런데 이제 지금 음, 이 직원 수가 옛날에 천구백칠십 년대 이때는 오만 오천 명이었어. 지금 구천 명이야. 이천이십삼 년. 엄청나게 준 거지, 그지? 어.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초까지 미국 내 신규 원전 건설 중단을 했어. 응? 그래서 이제 원전을 건설하지 않아. 응? 그러니까 설계 중심 부분으로 하면서 기존 원전 운영을 관리하는 그 정도의 인력만 남겨놓고 신규 원전을 건설하는 시공하고 이런 쪽은 거의 안 하고 있다는 거야. 그죠? 그런데 계속해서 이 당시 보게 되면 이게 작년 작년 칠월 십칠일일 거야, 이게. 그지? 음. 아니구나. 올해. 그죠? 그 뭡니까? 아, 작년이지. 그죠? 계속 그 발목을 계속 잡았다고. 응? 그러다가 어 뭐야? 지금 이제 올해 초에 합의를 한 거지. 그죠? 요, 요 건설 원자력 발전소 주기를 보자, 보자, 보시라고. 응? 한 번 원전을 건설하면 백 년을 울고 먹는 거라고. 수주 받는데 십 년 정도 걸리고, 그죠? 어, 그리고 건설하는데 십에서 십오 년이 걸리고, 운영을 하는데 팔십 년. 그죠? 운영을 하는데 해체를 하면 또 해체하는 데에도 어, 그 뭐예요? 경비가 들잖아. 처분하고. 이게 그래서 수주, 수주를 수주하고 뭐 건설하는 거 빼도 팔십 년에서 백 년, 백 년이 넘는 부분을 뭐예요? 돈을 버는 거야. 그런데 그 수주에서 수주 당시에 뭐예요? 이 퍼센트 로열티 주고, 그제? 뭐 저 기자재, 어, 그 납품하는 거 일부 줘서 그래서 뭐 한 칠 퍼센트 줬다 해. 십 퍼센트, 뭐 십 퍼센트 줬다 해. 그래도 그죠? 운영을 하면서, 그죠? 운영을 하면서 거기에 뭡니까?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. 해체하고 고지, 이 방폐물 처분하면서 또 돈을 벌 수 있는 거고. 근데 안 하면 아무것도 없잖아. 그죠? 자, 그러면서 한미 요, 요거지. 한미 일월 팔일 날 서명했어. 원자력 수출협정에 엠오유 서명을 해가지고, 그죠? 어. 요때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한 게 뭐예요? 아, 그러면서 이제 유럽 쪽에서, 어, 이 한수원이, 어, 후퇴를 자꾸 했잖아. 그죠? 그걸 보면서, 아, 유럽, 그리고 뭐 괜찮은 지역, 이런 지역은 지네가 수주하겠다는 거고, 그죠? 어, 동유럽 쪽이나 동남아, 이런 쪽은 험지 한마디로 얘기하면, 응? 이쪽은 우리가 수주하게끔 하, 하는구나. 근데 요거를 확대해가지고 막 하는데 실제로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해도 가격이 싸고 납품이 잘 되는 우리한테 맡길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수주를 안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협의, 협상해서 합의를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거지. 그죠? 지금 러, 러시아 제재하고, 그죠? 그거 이제 뭐야, 해제한, 해제했을 경우에, 응? 유럽 원전이나 또 북극 항로개척, 이건 이제 조선 쪽하고도 같이 맞물려지는데 뭐 조선 쪽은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해서, 그죠? 음. 그리고 미국의 원자력 발전 용량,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 그 미국의 원전 계속 엄청나게 지을 거다, 그죠? 그거 한 이후에 뉴스 나왔던 거 아니야. 그죠? 그리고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가 어, 수주해. 대부분 수주하겠지. 그 대부분 수주한 거를 누가 건설할 거냐고, 시공할 거냐고. 서방에서는, 그죠? 프랑스하고, 그죠? 우리나라 이 정도밖에 없어. 미국하고, 미국도 좀 있지만, 그죠? 실제로는 시공, 운영 이거를 다 할 수 있는 검증된 쪽으로는 우리나라 프랑스 정도예요. 어? 일본도 좀 있긴 하지. 어, 근데 일본은 자기 자체 정도 하는 거 정도고, 그죠? 동남아도, 동남아를 무시하는데 동남아도 앞으로, 그죠? 원전 계속 목표 진대잖아. 그래서 합의 안 하고 안 짓는 게 낫습니까? 조금 뭐 아쉽지만 합의하고 짓는 게 낫습니까? 그죠? 원전 삼국지 해가지고 제가 전 세계 원전 수출에 있어서 착공과 미착공 기준 보게 되면 러시아가 이십육 기, 미국이 오 기, 한국이 사 기, 프랑스 사 기, 중국 사 기, 응? 이천십일 년 이후 지은 게, 그러면 미국, 한국, 프랑스, 중국, 뭐 러시아인데 공산국가인 러시아, 중국 빼면 미국, 한국, 프랑스야. 이게 이 세, 세 나라에서 건설할 수 있는 능력이 갑자기 원전이 뭐 나 원전 해봐야 한번 해보자 해서 하는 걸 할 수 있는 겁니까? 그거 아니야. 레퍼런스가 없으면 할, 하지도 못해. 그 뭐야, 방사능 유출이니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이 얼마나 강한데, 그죠? 그죠? 어. 거기에다가 한국 여기 보세요. 한국에 주목하는 이유, 선, 한국형 원전의 그 원가 경쟁력, 어? 그리고 주기기나 보조기기 이런 공급망 현지화, 그리고 낮은 인건비. 그러니까 러시아를 제외하고는, 그죠? 발전 단가의 측면에서 슬로바키아니 일본, 미국, 프랑스, 인도, 중국 뭐 이런 비교했을 때 러시아를 제외하고는 가장 싼 단가라고. 거기에다가 벨기에, 덴마크, 그리고 저 어제 저녁에 뭡니까? 트럼프가 러시아하고, 아니 러시아랜다. 풍력하고 태양광은 사기다. 막 이렇게. 그게 트럼프의 생각이야. 그래서 기후변화 협약 탈퇴하고. 근데 유독 우리나라만 신재생에너지 강조하고 있는 거잖아. 그죠? 우리가 잘했을 경우에, 응? 원전에, 전 세계 원전에 사십삼 퍼센트 수주 가능하다. 그죠? 근데 요거는 좀 잘못될 수도 있지. 수주 쪽은. 그죠? 그런데 수주를 누가 하더라도 우리가 시공하고 하는 부분은 더 커질 수 있는 거라고.
이 트럼프가 앞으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, 에이아이의 뭐 어제 엔비디아가 뭐 약세를 보이고 하긴 했지만 에이아이 투자는 그죠? 지속돼. 그 상황 속에서 그죠? 칩을 만드는 회사에서 엔비디아가 독점하던 게 다른 쪽 빅테크 기업으로 조금 나눠질 수 있고 이런 부분이 부담인 거지 에이아이에 대한 방향은 더 커져요. 응? 여러분들이 챗지피티 사용하는 거 말고도 로봇에 자율주행에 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시대가 계속 열릴 거라고. 그러면 계속 열리면 데이터 센터가 계속 젖어야 되고 전력을 소-, 전력의 소모가 많아질 수밖에 없고 지금 칩, 칩에, 에이아이 칩의 가장 화두가 뭡니까? 전력 소모를 적게 하는 걸 만드는 거잖아. 그죠? 왜? 전력 사유량이 크니까. 그죠? 어, 그런 흐름이니까 전력기기도 어느 조정을 잘 받으면 사도 되는 거야. 길게 보면 전력기기주 뭐해? 지금부터 모아가도 되는 거지. 유럽. 그죠? 지난번에 스페인하고 저 정전 사태 났을 때 그게 뭐였어요? 신재생에너지의 불안전성 때문이잖아. 응? 이거 말고도 자료가 많은데 다 못 찾겠더라고. 그죠? 어. 응? 우리가 뭐야? 두산에너빌리티를 주력으로 매매할 때의 내용이야. 여기서 바뀐 거 없어요. 다만 뭐예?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가격이 실적에 비해서 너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정이 좀 더 진행돼야 된다. 그런데 이번에 뭡니까? 저 저렇게 흔든 거 보면 그제 조정 다 끝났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야. 이해되시지? 그래서 쉽게 팔면 안 되는 거예요.